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안녕마이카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완연한 봄이죠. 정말 봄답게 오늘도 제가 착장을 아주 화사하게 약간 그 녹색을 좀 <laughs> 지칭해서 오늘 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별론가요? <laughs> 오늘은요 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야외에서 이렇게 찍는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이렇게 흐린 날에는 마음이 좀 울적하다가도 이게 맑은 날씨 딱 보고 꽃 보고 하면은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기분 좋게 여러분들께 몇 가지 차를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노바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2.5 RE 등급이고요. 2014년 9월에 등록했습니다. 2015년형이고요. 13만 7천 킬로 주행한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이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전동 시트, 사각지대 경보, 그리고 HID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차량의 매력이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it to me.
이 자동차도 되게 다양한 브랜드 그리고 다양한 모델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전화가 제가 한번 받았어요. 어떤 분이 삼성차 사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굉장히 저를 생각에 좀 잠기게 하는 차였어요. 저 당연하죠. 삼성차가 왜요? 왜 삼성이 우리 고객님한테 많은 실망감을 주셨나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분이 이제 그랜저를 타고 다니는데 차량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어쩔 수 없이 생겼대요. 근데 삼성차를 자기가 안 타봐서 어떤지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자, 삼성차의 우리 세 번째 오너로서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고장이 안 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차량이 참 고장 나는 것만큼 속상한 일이 어디 있을까요? 예, 고장이 안 나는 차량이 딱 저는 SM 시리즈라고 생각합니다. 색상이 이게 은색 실버잖아요. 이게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 육안으로 안 보일 수 있는데 먼지가 상당히 많이 묻어 있거든요. 근데도 티가 안 나요. 그리고 실내가 저는 일단 너무 깜짝 놀란 게 조수석까지 이렇게 통풍이 다 들어가 있다는 게, 사실 이 당시에 통풍하면 뭐 제네시스 라인 정도는 돼줘야 통풍이 들어가지 않나 이렇게 되는데 너무 옵션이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앉아보면은 뭐 공간은 공간대로 이렇게 넓지만 뒤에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조그만하지만 어쨌든 들어가 있거든요.
온도를 더
예, 웬만한 BMW도 뒷좌석에 이거 안 들어갑니다. 디스플레이 그것도 없잖아요.
열선 시트도 없습니다.
이거 열선 시트도 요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딱 앉아봤을 때 진짜 넓습니다. 지금 보면은 제가 봤을 때 그랜저보다 조금 더 넓을 수 있고 거의 K9급입니다 지금. 그죠?
물론 이게 시트를 조금 더 앞으로 살짝 더 당겨 놓은 것도 있지만 그렇죠, 이 정도. 그리고 지금 제가 요 당겨 놓은 상태에서 요 앞좌석 타면 여기 좁냐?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타보면 한 요 정도입니다. 막 그 정도로 막 좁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공간감이 진짜 저희 표현으로 미쳤다리. 예, 요런 표현을 좀 쓰고 싶네요. 자, 후면부는요 알리고요. 저는 실버 색상이 참 우리 귀차니즘에 많이 걸린 분들에게는 무조건 은색 아니면 쥐색을 하셔라. 예, 이게 가끔 머플러 같은 경우에도 이게 이런 게 팁이, 이게 팁이라고 하거든요. 머플러 팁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또 구하기 힘든데, 예, 요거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 또 많이 받습니다. 삼성차 하면은 또 이렇게 수리나 이런 게 좀 어렵거나 뭐 아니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비싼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시긴 하는데, 질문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조금 첨언하자면 모릅니다. 왜냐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차가 미션이 고장 날지 엔진이 고장 날지 그건 사실 서로가 알 수가 없는 영역이고, 그냥 너무 추상적이고 막연하게 그냥 돈이 많이 들어간대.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만큼 삼성 서비스센터도 국내에 굉장히 많거든요. 쉐보레도 그렇고 꼭 거기 정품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데서 다 삼성차는 정비를 하거든요. 그럼 피디님 삼성 서비스센터 들어가 본 적 있나요?
아니, 저는 사설에서만 고쳤습니다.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네.
세 번째 삼성차를 타고 있는 우리 <laughs> 오너님이 한 번도 없다고, 물론 한 번 정도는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없다고 합니다.
맞아요.
자, 그만큼 예, 여러분들 이 삼성 라인들은 뭐 그런 부분에서 크게 부담을 안 가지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쵸, 그쵸.
자, 옵션을 좀 살펴볼게요. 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라던가 전자파킹, 스포츠 모드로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키가 제가 알기로는 두 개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키가 한 개가 있고 하나가 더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시동과 방향제, 정품 방향제로 할 수 있는 요거 이렇게 해서 쭉 눌러주면 이렇게 짠 이렇게 되어 있고, 티맵으로 하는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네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네, 잘 나오고 있고, 뭐 블랙박스며 하이패스 룸미러며 뭐 전체적인 뭐 햇빛 가리개, 뭐 에어백, 예, 그리고 뭐 오토 라이트 기능. 아마 이 부분을 제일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네요. 일명 측후면 센서라고 하는 사각지대 경보, 요게 좀 들어가 있고요. 키로 13만 킬로 주행을 해서 연식 대비했을 때는 뭐 양호하거나 좀 적거나 뭐 요 정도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는 핸들 리모컨이 좀 되어 있고요. 자세히 보니까 여기 이제 블랙과 하이 글로시가 약간 로즈 골드 필 나는 이렇게 해서 두 개가 굉장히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네.
안쪽에 수납 공간 한번 살펴볼까요? 수납 공간이 여기 이렇게 잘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잘 준비되어 있고요.
봄이 오면 또 여러분들 상당히 또 마음이 굉장히 좋으실 거라 생각이 합니다. 저도 사실 마음이 되게 좋은 게 1년에 봄이 짧잖아. 그죠? 짧아. 네. 뭐 타이어는 이 정도 남았고요. 한 40%, 30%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많이는 아닙니다. 그 봄이 짧은 이유가 뭐 기온이 뭐 온난하다, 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얘기가 있긴 하지만 사실 우리나라가 사계절에 이렇게 영향이 있잖아요. 동남아시아는 여름만 있고 또 뭐 알래스카나 이런 데는 겨울만 있고, 그죠? 근데 상당히 축복받은 나라가 아닌가 생각이 좀 들면서 오늘 한번 이 봄을, 그러니까 제 말은 그런 거죠. 봄을 느낄 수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행복하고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네, 감성적인 오늘 하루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고요. 곧 이어서 바로 미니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 같은 느낌이 딱 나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쉐보레 말리부 녀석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사실 이게 말리부가 두 대가 있었어요. 요게 300만 원대고 요게 한 500만 원대인가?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었는데, 아, 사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요즘엔 또 가성비로 밀어붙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300만 원대로 하자! 그래서 오늘 300만 원대 준비했습니다. 340만 원에 만나면 말리부 1.0 LT 디럭스고요. 2013년식에 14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 좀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좀 단순 교환이 좀 있어요. 그래서 단순 교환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앞에 프론트 쪽에 휀더, 뒤쪽에 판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사실 뭐 크게 뭐 엔진룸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300만 원대 조금 뭐 운전 연습용으로만 실컷 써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준비해봤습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 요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두 개 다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요것도 스펙 잠깐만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 차량을 마지막에 선택 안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안에 내비가 없어요. 그래서 좀 후방 카메라는 좀 필수잖아. 그래서 후방 카메라 얘는 있어요. 그래서 좀 했습니다. 얘는 480만 원이고요. 2014년에 15년형에 12만, 얘가 14만, 12만 이렇게 주행했죠. 색상은 똑같아서 검은색입니다. 요거는 이제 좀 좋은 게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네. 어쨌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T 등급입니다. LT 등급인데 뭐 크롬 그릴이라던가 전체적인 엠블럼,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깔끔하게 좀 되어 있고요. 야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외관은 깔끔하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아, 타이어는 조금 안 좋네요. 타이어는 많이 안 남아서 타이어는 약간 좀 타시다가 교체를 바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쭉 와서 볼게요.
단단한 미국의 대표적인 어떤 차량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특히나 저 안전성을 좀 많이 해서 뭐 트래버스도 그렇고 타호, 콜로라도까지 사실 그 좀 그만의 어떤 세계관을 좀 갖고 있긴 하거든요. 좀 역사적으로 봤을 때 GM 대우가 있었던 시절에 판매량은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스파크 때문에 그러겠죠. 스파크. 근데 그 이전에는 이제 마티즈라는 차량이 있었는데 그게 어떤 히트를 치면서 제가 예전에 기억나는 게 부평공장에서 막 올란도 막 아마 맞을 거예요. 올란도 막 이런 거 생산하고 막 그래서 기억이나 이런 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좀 있습니다. 근데 그때 막 노사 간의 갈등도 좀 많아서 좀 잘 해결이 안 됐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사실 그 차 자체로만 봤을 때는 상품성은 참 좋은데, 진짜 미국 차들이 그런 것 같지 않아요? 뭐 포드, 그 다음에 링컨, 그리고 제일 뭐 대표적인 뭐 테슬라, 그냥 완전 실용주의 끝판왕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미국 차량들이 옵션이나 이런 가격 이런 부분 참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차량에 대한 어떤 소재 이런 것도 되게 좋고요. 굉장히 단단하고, 말리부 타면은 뭐 열선도 뒤져져 있죠. 말리부 하면은 무언가 좀 나를 지켜줄 것 같은 안전함, 또 뭔가 묵직한 이런 느낌 때문에 주행 성능에서도 특히나 고속 주행에서도 떨림 없이 굉장히 정속 주행할 때 이렇게 뭔가 흔들림 없이 이렇게 막 가는 게 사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차가 그렇게 저렴해 보이지 않다는 거. 보통 소나타 하면은 막 앞에 그릴, 이 당시가 삼엽충 그릴이라고 아시죠? 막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K5는 좀 있어 보였는데 디자인 부분에서 소나타가 좀 그런 부분이 좀 약했거든요. 자, 그리고 앞에 한번 실내 타볼게요. 부르르르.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4만 킬로, 저 옆에가 12만 킬로죠. 그래서 가운데가 이제 센터 쪽에가 이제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가 있어서 일부러 저는 요걸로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도 기왕이면 솔직히 뭐 이게 지금 340, 지금 140인가 뭐 이 정도 좀 차이가 나는데, 뭐 저는 12만이나 14만이나 뭐 그닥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서, 그리고 뭐 단순 교환 해봐야 뭐 앞에 휀더 뒤쪽에 판금이거든요. 그거 정도는 뭐 저는 뭐 그냥 무지 완전 무사고도 뭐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거는 가격으로 좀 밀어붙이는 게 조금 이 소비자분들에게 저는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다 완벽하다는 거 아니야? 아까 제가 타이어 벌써 말씀드렸죠. 요런 것들. 타이어는 저희가 앞에 두 개는 갈아드리겠습니다. 출고할 때. 예. 자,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열선 앞에도 두 개 있고 뒤에도 열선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이게 생각보다 전자 파킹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좀 차이가 좀 있더라고. 왜냐면 전자 파킹이 없으면은 계속 옆에 이쪽에 걸리적거리기도 하고 이쪽에 공간이 좀 많이 없잖아요. 예, 그리고 또 약간 전자 파킹 같은 경우는 좀 경사로나 이럴 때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저는 편리한 것 같습니다. 자, 키는 이렇게 버튼으로 할 수 있는 스마트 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 컵홀더 되어 있고, 전체적인 안에 ambient는 이제 약간 에메랄드, 약간 푸른빛 컬러로 좀 되어 있죠.
차량 정보창에 요거 바로 타이어 공기압 체크할 수 있는 TPMS 준비되어 있고요. 배터리 전압 15.0V면 거의 새 거네요. 엔진오일 수명은 43% 정도 남아 있고요. 연비가 8.0. 역시 미국 차들이 연비가 안 좋아. 그죠? 그래서 대충 뭐 고속도로 주행하고 하면은 10 정도 나오겠네요. 그죠? 10 정도 나올 것 같고, 실내 조명등은 이렇게 주황빛으로 되어 있고, 선글라스 케이스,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되어 있어서 하이패스 룸미러도 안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 정숙하고 또 오토 라이트 기능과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와 이런 것도 다 싹 다 들어가. 이게 사이드 전동, 이게 좀 약간 살짝 이게 와이드한 건가? 이게 조금 더 그런 거 같죠? 이게 그건 안 되나? 이게 후방 카메라 하면은 밑으로 안 내려가죠. 아, 그거는 기능이 없네요. 말리부에는 그게 안 돼. 임팔라에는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이런 기능들로 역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에 전동 시트 이렇게 슬라이딩 잘 되고, 조수석도 있나요?
있어요.
조수석도 전동 시트. 이 LS가 여러분들 가장 낮은 LS, LT, LTZ인데요. 요거는 LT 중간 정도의 옵션인데 웬만큼 다 들어가고, 여기 아마 LTZ 이제 차선 할 수 있는 차선 이탈 센서 하나 정도 더 들어가고, 뭐 크루즈 기능도 거의 그 LTZ 맞먹게 옵션 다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죠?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엔진 보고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헤드라이트가 그 LTZ는 HID 들어가고 얘는 그냥 일반 할로겐 들어갈 거예요. 네, 그거 차이가 좀 있죠. 에코텍 엔진. 그래서 헤드라이트 한번 켜봐서 보여드려야겠다. 헤드라이트 쭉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 일반 HID 아니고, 예, 일반 등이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봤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300만원대에 말리부, 400만원대 말리부 두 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직접 방문하시는 분들은 요거 두 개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중에서 요것도 괜찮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비가 없고요. 요건 내비가 있고, 그리고 또 이 차는 300만원, 400만원대 이렇게 해서 두 개 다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